지금 보면은 여기 HP나 스태미나가 여기 있잖아. 근데 우리가 빠른 템포다 보니까 플레이어가 그거를 확인을 못 하더라고. 내가 만든 게임으로 어떻게 만들었는지 간략하게 한번 설명해 볼게. 슬레이어 악령이 출몰하는 세상이라는 게임이고, 이 게임을 처음 만들 때는 닌텐도가 액션 게임, 정확히는 소울라이크였는데 액션 게임을 만들었다면 어떤 모습일까에서 시작됐어. 닌텐도라면 조작은 심플한데 그래서 누구나 플레이할 수 있게 돼야 된다. 그 다음에 독특한 그래픽 표현이 되어야 된다. 세 번째, 직관적이지만 전략적인 플레이가 돼야 된다. 그러니까 깊이가 있어야 돼. 플레이어는 플레이를 통해서 게임의 룰을 익히게 만들었어. 우리의 플레이 룰 중에 하나의 제약은 내가 정면으로 향해 있지 않았을 때 한 칸의 공격 거리가 필요하다는 거야. 공격을 하려면 정면만 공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카메라도 이제 우리 게임이 빠르게 움직이는 게임 시야와 그 정보 전달을 위해서 이렇게 설정을 했어. 개방감을 주고 UI도 다 비워놨어. 우리 게임 플레이는 탐사, 전투, 임무 이렇게 세 가지 루프로 돌아가는 거야. 그래서 게임을 만들었어. 영상은 다른 데서 확인하시고. 근데 빠른 템포 전투가 되는 거야. 지금 보면은 여기 HP나 스태미나가 여기 있잖아. 근데 우리가 빠른 템포다 보니까 플레이어가 그거를 확인을 못 하더라고. 그래서 캐릭터 위쪽으로 다 옮겼어. 다른 UI를 좀 심플하게 하고 캐릭터를 통해서, 왜냐면 여기에 시야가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캐릭터에 대해서 다 판단할 수 있도록 UI를 수정했어. 그리고 직관적이지만 전략적인 플레이를 원했는데 테스트를 해보니까 계속 피지컬적인 플레이를 하게 되더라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전투에서 몇 가지를 더 넣었어. 스태미너라는 걸 넣고, 그 다음에 성장을 통해서 만약 피지컬이 안 좋은 사람이 있으니까 성장을 통해서 이 부분도 극복할 수 있게 만들었어. 이제 전략적으로 움직이게 된 거야. 지금은 이거보다 훨씬 좋아졌지. 튜토리얼 씬이 하나, 둘, 셋 이렇게 이어지면서 플레이어들은 자연스럽게 플레이를 하게 돼. 근데 왜 이런 글자들을 넣었나? 테스트를 해봤을 때 약간의 힌트가 중요하더라고. 플레이어들은 아무것도 없는 것보다는 없어도 되지만 조금 있어주는 게 더 이해력이 높아지더라고. 그래서 그렇게 했고, 한 번을 통해서 학습이 된다고 생각했는데 아니더라고. 지금처럼 퍼즐적인 요소를 줘서 우리 룰을 익히게 만들었어. 몇 번이나 반복하고, 그리고 이런 식을 통해서 이런 식의 플레이도 가능하다라는 걸 학습시켜 주는 거야.
음. 그렇게 해서 게임이 만들어졌고 지금은 조금 더 발전했는데 간단한 게임 개발 이상.